지방분권전국회의 상임공동대표이자 인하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인 이기우 대표와 그리고 익숙한 분이죠. 옆에 조밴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먼저 오늘 이기우 대표님은 제가 처음 뵙는데 셀프 자기소개 시간을 좀 드릴까 합니다.
예, 저는 이 지방분권이 대한민국을 살리고 선진국으로 만들 그런 저 중요한 그 개혁 과제다 이렇게 생각하고 평생 이 지방분권을 연구했고 지방분권을 가지고 강의를 했고 또 지방분권을 확대시키기 위해서 시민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자기소개 지방분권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는데 그렇다면 지방분권 사실 이야기는 참 많이 들었는데 이게 어떤 건지 좀 쉽게 설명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아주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홍아영 씨 무슨 홍씨죠?
남양홍가입니다.
아, 예. 남양 홍, 홍씨의 종친회 있죠.
네, 있죠?
아, 종친회에서 오늘 저녁은 이런 걸로 해라. 또 애는 교육을 이렇게 시켜라. 설거지는 이렇게 해라. 이 벽지는 이런 걸로 해라. 이렇게 일일이 지시를 하면 따르겠습니까?
아니요, 저는 싫은데요.
아, 어, 행복할까요?
무슨 소리냐 이게.
<laughs> 아니요.
아, 마찬가지로 이 대구 발전, 대구를 어떻게 경영하고 또 발전을 시키고 도시계획을 어떻게 하고 이런 거를 중앙정부가 일일이 간섭하면 잘 될까요? 그 집안이?
음, 그 실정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자꾸 점검을 하면은 아무래도 좀 잡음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지방분권이라는 게 바로 그겁니다. 대구의 살림은 대구가 알아서 하고 또 경북의 살림은 경북이 알아서 하고 이런 거를 주민들하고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정치인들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주민들하고 의논해서 알아서 해라.
음,
이게 지방분권이고 거기에 대해서 중앙정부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자꾸 간섭하고 세금은 얼마를 거두고 뭐 이런 거 간섭하는 거 이게 바로 중앙집권입니다.
음, 어떤 건지 이제 조금 감은 잡히는 것 같긴 한데 사실 그 지방자치랑 지방분권 이게 좀 차이가 있나요?
어, 그러니까 지방분권을 지방자치를 많이 하면 지방분권이고요. 지방자치를 조금 하면 그게 중앙집권입니다.
아, 그럼 지금 우리나라는 지방분권이 아니고 중앙집권에 좀 가깝다라고 볼 수도 있을까요?
그렇죠. 자치를 하기는 하지만 그냥 흉내만 내고 있는 거죠. 그, 예.
아, 흉내만 낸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다 국회가 법률로 정하고 중앙정부가 명령으로 하고 이렇게 해서 사실 지방에서 지방에 알아서 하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대구가 발전을 못한다. 누구 책임이냐? 중앙정부가 설계를 그렇게 했기 때문에 못 살 수밖에 없도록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게 그러면 대, 대구에서 우리 그 뜻대로 시민들하고 의논해가지고 하다가 잘 살건 못 살건 이건 우리 책임이다 이러겠죠. 근데 모든 걸 다 중앙정부가 통제해서 세금 걷는 것부터 돈 쓰는 것까지 다 간섭했으니 대구가 못 살면 누구 책임이냐? 중앙정부 책임이고, 대구가 잘 살아도 중앙정부 책임이고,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중앙정부의 영향이 크다. 근데 약간 그런 생각도 했어요. 이게 서울이나 경기 지방에는 사람이 되게 많으니까 아무래도 그쪽에서 들어오는 세금을 거기 많이 쓸 거고 상대적으로 좀 중소규모의 도시는 거기서 사람이 좀 적으니까 세금이 적어서 뭔가 고르게 발전하기 힘들지 않을까, 돈 많은 쪽이 더 발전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긴 한데 이게 옳은 건가 싶기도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 지방분권을 하면 이게 상당히 해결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스위스나 미국이나 이런 저 지방분권을 많이 한 나라에서는 아주 시골 지방이 아주 못 살던 지방이 갑자기 가장 잘 사는 지역으로 뭐 이렇게 이제 변모될 수가 있는 거죠. 자기 노력 하에서 또 자기 여건을 최대한 활용해 가지고 어, 살림살이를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스위스의 추크라는 데가 스위스에서 소득 수준이 한 팔만 불, 보통이 팔만 불인데 거기는 한 십오만 불이 돼요, 소득이.
음,
음.
여기가 한 사십 년 전만 하더라도 스위스에서 제일 못 살던 시골 지역이에요. 어촌 마을.
음,
호수에서 고기잡이 하던 그런 데인데 여기서 <laughs> 마을 저기 동네 지도자들이 모여서 야, 우리가 언제까지 남의 돈 그, 그, 저, 얻어가면서 이렇게 살림 살 거냐.
아, 아, 스위스에 어, 난 어촌 하길래. <laughs>
우리도 뭔가 혁신적인 걸 해보자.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정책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다른 지방을 도와주는, 도움을 받던 지역에서 도움을 주는, 거기서도 스위스에서 가장 잘 사는 뭐 그런 지역으로 변신한, 아, 그게 바로 세금 문제입니다.
그건 뭐에 가 뭐에 가서 십오만 불씩 법니까?
세금.
예. 그리고 우리나라에 왜 서울이 그 소득이, 서울, 뭐 실제로 소득이 높지는 않습니다. 그 일 인당 소득을 이렇게 비교해 보면. 근데 왜 서울에 돈이 많이 집중이 되느냐. 이 본사들이 거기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게 본사들은 뭐에 예민하냐면 법인세에 예민합니다.
세금이 애매하죠. 예.
그래서 추크 같은 데는 법인세를, 지방법인세를 굉장히 낮춰버렸습니다.
아,
이러니까 이제 대기업의 본사들이 그쪽으로 오는 거죠. 근데 우리는 법인세를 국세로 해놓고 그것도 전국적으로 똑같이 해놓으니까 그런 경쟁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음, 음,
인프라 좋은 데로 몰릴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예, 예.
제가 그러면 뭐 중간에 너무 갑자기 스위스로 가는 바람에 <laughs> 제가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음.
우리 교수님 보시기에 우리의 이제 역사나 뭐 문화 전통 안에 뭐 그러니까 이제 어떤 우리가 제도 변혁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기존에 이제 그런 경험이나 또 이런 그 문화적 전통이 있다면은 쉬울 텐데 교수님 보시기에는 한국의 또 우리 역사나 뭐 문화에서 뭐 자치나 분권의 어떤 역사는 어떻습니까?
예, 예.
이게 우리는 그 지방분권의 전통이 전혀 없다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그건 또 사실 맞지 않는 것 같고요.
음, 음, 음,
왜냐하면 조선시대의 정치, 행정 이거는 매우 한정이 돼 있고 주민들의 일상생활에 대한 거는 그걸 하지를 않았어요.
음, 음,
그래서 풍속을 유지한다든가 뭐 이런 거는 그 지방에 완전히 맡겼거든요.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수령이 중앙정부에서 파견한다 하더라도 일상생활에 대한 거 그거는 뭐 향청이라든가 향회라든가 아니면 또 마을 단위의 사람들이 모여서 뭐 이렇게 유사를 두고 뭐 이렇게 해서 결정해서 집행했거든요.
음, 음, 음,
그렇게 본다면 공식적으로 지방자치, 국가에서 인정한 지방자치는 없었지만 국가 영역 밖에서 사회적인 자치 이런 전통은 매우 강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전통들이 예를 들어서 이 임진왜란이라든지 뭐 이런 게 나가지고 이제 중앙 관료들이라든가 이 다 도망가 버려도 그 민초들이 모여서 항일 운동을 하고 또 이 나라를 지켜낸 뭐 그, 그 몽고가 침입했을 때도 똑같은 현상이 있었잖아요.
음, 음. 다 도망가 버리고 할 때. 음, 음, 음,
그래서 이게 생활자치의 전통은 우리도 상당히 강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음, 음. 그뭐 기왕 질문 드린 김에 하나 더. 어, 아까 그 이제 스위스 뭐 십오만 십오만 불 뭐 상상이 잘 안 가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그게 그런 효과가 교수님 말씀하시기를 이제 자치를 하게 되면서 얻어진 잘 사는 나라가 됐다 이런 취지가 같으신데 우리 아직 그 어떤 면에서는 미래지 않습니까?
어, 어, 예, 예.
그래서 이게 그런 제도로 더 확대되면은 지방자치가 되면은 분권이 되면은 잘 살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렇습니다.
뭐 어떤 어떤 이제 그 이런 이유 아니면 뭐 어떤 그 논리에서 그렇게 잘 사는 나라로 변화하게 되는지 한번.
아, 그 간단합니다. 그, 이 경쟁을 하게 되면 경쟁에 이기기 위해서 끊임없이 혁신을 해야 하는 거죠.
음.
이건 뭐 스포츠도 마찬가지고 뭐 기업도 마찬가지고 예.
예, 예. 지역 간 경쟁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의 이 전자 산업이 이렇게 많이 발전한 것도 아마 엘지 처음에 엘지에서 출발하지 않습니까?
예.
엘지 하나였으면 이렇게 발전 못했을 겁니다.
맞습니다. 음,
그 삼성이 이제 이게 끼어들면서 이 사활을 걸고 경쟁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 혁신들이 나오는 거죠.
음, 음, 음,
그 지역 간의 발전에도 뭐 이 지역 간의 자유로운 경쟁이 보장된다면 아마 상당히 새로운 방식들이 나올 겁니다.
음, 근데 기존의 인프라가 깔려 있는 곳에 아무래도 더 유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긴 한데 그런 변화가 좀 빨리 일어날 수 있을까요?
아, 이게 지방자치가 되고 분권이 강화되면 인프라가 꼭 그 도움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인프라를 관리하고 유지하는 데 돈이 엄청 들어갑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 그러한 부담이 없는 지역이 더 이렇게 그
음,
높아질 수 있다.
잠재력이 높, 높을 수 있죠.
음. 어, 가능성이 훨씬 더 여유가 있다.
그리고 예, 그리고 거기에 맞는 또 발전 전략을 짜면 되는 거죠.
음,
음,
근데 지금 사실 그 수도권에 지금 뭐 초고속 열차, 저 지하철 노선만으로도 부족해서 지금 초고속 열차 뭐 에이비씨 선 뭐 이렇게 또 만들고 한다는데 결국은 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최근에 에, 독일이죠. 베를린인가요? 그게 임대료 뭐 상한을 어, 하겠다 그러는데 박원순 시장 같은 경우에도 그런 부분을 뭐 자기들한테 맡겨주면은 정부가 관여 안 해도 해주겠다 하는데 저는 사실 그건 뭐 서울시장 입장뿐만 아니고 다른 쪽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예.
이 부동산 정책 같은 걸 정부가 일률적으로 하는 게 맞습니까? 어떻습니까? 예.
아, 그게 전 세계에 뭐 이렇게 임대 방식이라든지 부동산 정책을 중앙정부가 관여해서 뭐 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예. 예.
그게 대, 예, 그게 대개 도시 단위로 이렇게 하- 하는 거죠.
우리나라뿐인가요, 그러면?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사회적 주택을 짓는다. 이것도 다 도시들이 하는 거지 국가가 나서서 이래저래를 하는 거 아닙니다. 근데 네. 국가가 하면 어떤 폐단이 있느냐? 예를 들어서 그 서울 같은 데는 집이 모자라니까 이 부동산이 자꾸 가격이 높아지고 이렇게 됩니다.
음.
근데 또, 또 다른 지방은 보면 주택이 남아가지고 자꾸 주택 가격이 떨어지가 문제가 있는 데가 있거든요.
예.
근데 국가가 나서서 다 하려, 여기도 맞고 저기도 맞는 정책을 하려 보니까 어느 지역에도 안 맞는 그런 정책을 펴게 되는 거죠.
예, 맞습니다.
음, 그래서 약간 지방 분권이 왜 필요한지는 알겠어요. 근데 그 사실 우리가 아는 정치인이나 제가 생각했을 때 약간 능력자 같은 분들은 서울, 경기 쪽에 많이 가시고 다른 지역에는 제가 잘 모르는 정말 일을 하긴 하는 걸까? 이런 생각이 드는 분들이 내려오거든요. 그런 능력의 차이가 지방 분권을 했을 때 좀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능력의 차이가 지방 분권에서 좀 효율적이지 못할 수 있지 않나.
아, 인적 자원 말씀하시는 거죠?
네, 인적 자원 그런 영향도 좀 크게 받을
예.
아니 제가 조금 더 뭐, 뭐,
것 같아요.
예, 예.
뭐 결국은 같은 질문인데요.
네.
예.
왜 우리 이제 지금 뭐 이 분권 이야기를 하면은 야 지금 뭐 지방자치 한다고 했는데 그 뭐 이 엉뚱한 비리도 많고 엉뚱한 뭐 잘못된 능 무능력한 사람들이 지금 지방자치 한다. 지방자치 하면 더 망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한다는 거죠.
어, 맞아. 제 질문이 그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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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예.
예, 예, 예.
근데 그 부분에 대한 예.
아, 그러면 그 우- 우리나라에서 저 국- 한국행정연구원에서 네. 해마다 어떤 정부를 믿느냐, 어떤 국가기관을 믿는, 어떤 저 공공기관을 믿느냐 이런 조사를 계속 하는데 이 중앙정부를 믿는다는 것보다도 지방정부를 믿는다는 비율이 월등하게 높습니다.
음. 아, 오히려 예, 예.
이미 이 국민들은 중앙정부보다 지방정부를 더 믿는 거고요.
음,
그다음에 국회에 대한 신뢰하고 이 지방의회에 대한 신뢰, 이것도 비교가 나왔는데 국회에 대한 신뢰보다는 지방의회에 대한 신뢰가 오히려 높다.
음,
근데 이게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고 그 칠십 년대 그 하버드 대학에서 조사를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미국 국민들한테 물어도 똑같은 결과가 나와요.
음,
그러니까 연방정부에 대한 신뢰가 제일 낮고, 그다음
음,
음.
주정부가 그 다음 조금 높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지방자치단체에 대한 신뢰가 가장 높아요. 그럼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 하는 그게 궁금한데, 시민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 지방에서 일어나는 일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다. 우리가 알고 통제한다.
음,
근데 연방정부나 주정부는 돈은 많이 쓰는데 어디 쓰는지 모르겠다.
음.
이 통제가 안 된다. 그러니까 믿을 수가 없다. 대체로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지방자치를 하면 뭐 나라 망한다 뭐 이런 <laughs> 극단적인 이야기도 하는, 하는 분도 있는데 우리가 지방자치를 경험 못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가 나온 것 아닌가 이런 생각 듭니다만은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뭐 우리가 어렵게 생각할 거 없고요.
음,
다른 나라의 사례를 한번 보면 좋죠.
음,
그러니까 이게 그 아까 말씀드린 스위스 같은 데 국민소득이 지금 팔만 불 되지 않습니까?
음, 음,
세계에서 가장 분권적인 나라입니다. 그리고 미국 같은 데도 또 독일 같은 데도 우리가 소득이 높은 나라고 정치가 안정되어 있지 않습니까?
음,
이런 나라가 굉장히 분권적인 이런 나라죠.
음,
근데 예를 들어서 그 이 굉장히 경직된 사회, 뭐 가장 경직된 중앙집권화된 나라 치면 북한이죠.
음. 사회주의나 뭐 저개발국, 예.
예, 사회주의 국가처럼 뭐 옛날에 그 소련도 그 육십 년대, 칠십 년대까지는 미국보다 소득이 높을 때도 있었어요.
네.
음,
그래서 미국 경제학자들이 야, 이거 이 계획경제, 이 사회주의 경제가 이 미국 시장 경제보다 우수하다 이럴 때도 있었어요.
음,
그, 어, 그 우리나라에도 많이 그 경제학 학도들이 읽은 사무엘슨이 대표적으로
달, 달나라도 먼저 갔죠. <laughs> 예.
음,
그걸 주장을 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계획경제로 가야 된다.
어. 예.
근데 그게 칠십 년대, 팔십 년대가 되면서 완전히 뒤집어졌잖아요.
음. 그러니까 뭐, 뭐 저는 정확한 통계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오이시디 뭐 상위 뭐 한 이십여 개국은 전부 다 분권화된 나라라고 하고 있네요.
어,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까, 교수님?
그게 이제 이게 혁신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혁신이, 예, 예.
음, 아까 경쟁을 통한 혁신이나 이런 부분이죠. 예.
근데 사실 우리나라가 좀 작잖아요. 작은데 여기에서 뭐 조금만 넘어가면은 뭐 법이 바뀌고 뭐 분권이 되고 그랬을 때 혼동이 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있는 틀 안에서 지방 분권하기는 좀 힘들까요?
아, 우리나라 저, 결코 적은 나라가 아닙니다.
전 작, 작다고 생각했는데요.
아, 아니, 아니요.
땅이 작은 나라고 인구만으로 따지면 큰 나라지.
지금 인구를, 그렇죠, 그렇죠. 인구로 보면
아,
<laughs> 예.
오천만, 이게 굉장히 큰 나라고요.
예.
뭐 세계 몇백만 되는 이런, 예를 들어서 뭐 네덜란드, 그다음에 무슨 덴마크, 이렇게 천만 전후, 뭐 어떤 데는 오백만,
천만 안 되는.
음,
뭐 이런 나라들이 많잖아요. 그거 보면 오천만은 굉장히 크고요. 어, 그리고 이, 그, 부-, 법이 지방마다 다르면 어떡하느냐? 재밌어요.
네?
<laughs> 재밌어지네.
아, 그러니까 이제 다른 지방은 어떨까 하고 관심을 갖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 이쪽 지방에서는 강아지의 이 그, 저 입에 입마개를 하는데 옆에만 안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어.
그럼 저기는 안 하면서 왜 사고가 적을까? 저기는 하는데도 해서 뭐 어떤 장점이 있을까? 이런 걸 끊임없이 비교해가면서
음,
음.
자기를 바꿔나가는 거죠. 예.
실험하고 개혁해 간다 이런 거죠.
같이 좋아지는 그런 선순환이 될 수도
예.
음.
있다. 이제 그 말씀이신 거네요.
지방 분권이 나라를 망친다는 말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 이 스튜디오에 올, 올 때까지 기차를 타고 오면서 그 쓴 책을 읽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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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물론 예전에도 한 두 번 읽었어요. 도대체 어떤 논리에서 그런 말이 나왔을까 읽어봤는데, 아, 그 요지는 이겁니다.
예. 예. 예.
그, 그 중앙대 마강래 교수가 쓴
음.
네네.
책인데, 이게 먼저 행정구역을 개편해가지고 격차를 줄인 다음에 지방분권을 해야 된다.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이거 데려오면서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균형 발전된 나라는 없다. 격차가 없는 나라는 없다.
<laughs> 예.
그러면 이 말은 다른 말로 해서 인류 역사 만년에
음,
음.
균형, 격차가 없었던 시대는 없습니다. 그러면 이 말은 뭐냐? 불가능한 것을 전제로 해서 그것이 달성되면 지방분권 하겠다. 이건 결국 지방분권 하지 말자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건 결코 실현될 수 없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다.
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저 이 교수님 그 말씀에 덧붙이면은 구십 년대에 지방자치를 처음 실시할 때, 처음 실시하는 거 아니죠. 예. 천구백육십 년대 하고 이후에 할 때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박정희 정권 이후에도 했습니다만은 자치하면 나라 망한다. 근데 지금 자치한 지 구십, 구십 년부터 했으니까 한 삼십 년 됐죠. 대한민국 안 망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중요한 걸 놓치고 넘어갈 뻔했는데 잘 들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